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며칠이냐? 2월 16일 우리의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의 자리 항상 일요일만 되면 여기 올라오는데 지난주에 한 주 빼먹었습니다. 자, 준비 운동 하시고, 준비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내 허리 아픈 게 준비 운동 때문에 지난주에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 나왔습니다. 자, 오늘 날씨 폭은 위에 구름 좀 있고 해 뜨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이야, 뭔 사람이 이렇게 많다냐. 나도 이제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자, 슬로프 왔습니다. 슬로프 오늘도 하염없이 박승수 파라다이스. 성우님 나와있습니다. 자, 상체 표시가 상체 펴고. 아유, 벌써 목을 들어가신 선수들이 있습니다. 자, 강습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내려갑니다. 둘이서 두 명 찍어 보겠습니다. 두 명 또. 자, 파라다이스 중간에 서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꾸 내려가는 영숙이. 오, 잘 내려가. 우리 총무님, 우리 회장님.
자, 이 영상 내려갑니다. 힙하게 챔피언 슬로프입니다. 챔피언 슬로프 곤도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몽블랑 곤도라 밑에 있는 커피숍입니다. 카페테리아. 라면 먹으러 갑니다. 라면 먹으러 갑니다. 자리. 오, 저기 자리 잡았어. 자, 자리. 어디, 여기 잡았어? 자리. 라면.
이게 커. 자, 라면 끓이는 방법입니다.
여기다 먼저 넣고 이렇게. 그리고
넣고 스타트
스타트. 어딨어?
위에
이거 다 안 보여, 뭔지.
아무거나 먼저 눌러봐. 위에 스타트.
맨 위에.
그렇지.
오케이, 스탑.
그러면 물이 나와.
시작된 거야.
내가 좀 갖고 와야지.
갖고 왔어.
이거 이거야?
내가 신라면.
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뒤집어서.
자, 어휴, 넘어갈 뻔했는데 힘이 너무 좋습니다.
아,
도사님이 힘을 너무 줬나봐.
너무 써요. 젓가락, 오라이.
젓가락하고
단무지 줘. 내가 가서 국물 빼갖고 올게.
단무지 국물 빼러 갑니다. 요거는 짜파게티.
짜파게티 좀.
신라면. 신라면. 이건 진깨라면. 요거는 목에.
진라면.
자, 오늘 라면 끓이는 거 동영상 끝났습니다.
라면 먹고 나왔습니다. 라면 먹고 나왔습니다. 라면에 커피까지 먹고. <coughs> 챔피언 슬로프로 가겠습니다. 합니다. 이두영 선수.
자, 바짝바짝 붙어 내려가. 바짝 사고 안 나게끔. 오케이. 이야, 잘 갑니다. 역시 앞에 빨간 바지 두 명 <laughs> 잘 갑니다. 왜 어디로 가? <laughs> 아, 왜 갑자기 이상한 데로 가니까. <laughs> 오, 줄이 많습니다. 아, 줄이 많습니다. 자, 빨간 바지 출발합니다. 조심, 조심, 조심. 자, 수고하셨습니다. 준비, 준비, 준비. 준비. A자 빨리 해 만들고. A자, 아니야, 준비 안 됐잖아. 아, 좀 기다려. 아유, 제어를 못해. 나이 먹으니까. 자, 그냥, 아니, 그냥 출발해, 그냥. 안 되겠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자, 출발합니다. 네. 슬로프에 우리밖에 없습니다. 슬로프에 우리밖에 없어요. 이야. 자, 모글 왔습니다. 모글. 모글 촬영 있겠습니다. 모글 촬영 있겠습니다. 모글. 어휴, 어휴, 너무 안 나가. 어휴, 모글 왜 이렇게 잘 타, 이거.
모글을 뭐, 으아! 오! 오후에 밥 먹고 오후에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점심으로 삼겹살을 먹는 바람에 많이 늦어졌습니다. 아, 오후에 올라왔더니 날씨가 갑자기 구름이 끼면서 추워졌습니다. 지금 바쁩니다. 한 번 타면 바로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첫 시간 때문에 한 번 타면 내려가야 됩니다. 자, 빨리 가십시다. 자, 이대영 선수 모글에서 출발합니다. 모글. 자, 하나, 둘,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자, 둘, 허이, 차. 오! <laughs> 밥 먹었더니, 아, 힘들어. 아파? 그럼, 아니, 여기 됐다, 됐다. 됐다.
아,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다시?
네, 다시.
다시 도전. 자, 도전. 후, 후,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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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오! 무사히 완주했습니다. 무사히. 무사히. 아, 힘들었습니다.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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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쌍둥이 스키워 포메이션, 모글 포메이션을 한번 읽겠습니다. 모글 포메이션. 자, 나는 뒤에서.
자, 이제 각자. 자,
자, 자, 고!
하나,
오, 잘 탑니다. 오, 쌍둥이들. 좋습니다. 쌍둥이들. 둘, 하나, 둘, 오, 속도 재야 돼, 속도. 오, <laughs> 빨라져, 빨라져. 빨라져, 빨라져, 빨라져. 빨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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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져. 빨라져. 아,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